이 층 열려있어요.
어, 확인. Let's fucking move out.
바로 인텔 뛰어요. 네, 바로 후문 조지러 갑니다. 일단
정문 let's go.
후문 닫혀있고.
확인.
뭐야, 철소리 뭐야? 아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아니에요.
내부 들어가셨어요?
네, 내부예요. 어디에요?
저 이 층 올라가요. 철문으로.
확인. 나무 소리.
나무 소리.
폭.
네, 제가 깐 거. 하나 더.
저 계단.
네.
짝방인 것 같은데.
인텔방인 것 같은데요?
인텔방. 한 대 맞음.
네. 올라가셨죠?
컷.
나이스 컷. 이게 바로 케이에스다.
퍼.
저 큰 약방.
네.
일 층 같이 터시, 텁시다.
전 저격창 갑니다.
오케이, 바로 조져. 철소리. 아, 우리 팀이구나.
저, 저, 저.
오케이.
님 쫄보?
오우, 저 싱글 갑니다.
어.
<laughs> 어이, 발작 버튼을 온하시네 그냥.
<laughs> 님 쫄보?
아우, 너무 나 싱글 저 총소리 나는 대로 뜁니다.
어, 완전 쫄이었는데? 총소리 뭐야 이러면서. 줌 때리는 소리.
아,
이 층. 저격창 쪽에.
저 싱글 왔어요.
어, 저, 저격창에 있어요.
오케이. 내부에 싱글에도 있어요.
케이에스. 컷.
에스컷.
Fuck, man! Fucking weak! 싱글 가는 중. 큰 방 입구.
네. 발소리 났거든요.
네. 큰 방에 폭. 아이. 점프.
뭐야, 다, 어, 저 죽음! 긴골에서 쐈다 이거. 긴골에서 샷 날라왔어요. 죽었어요.
확인. 긴골 아닌 것 같은데.
긴골이 아니. 그거 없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예, 에스피피 탄.
극한의 이드.
공장 오랜만이네.
대기는 여기서.
어, 뛰는 소리.
어디?
북쪽.
확인.
뒤뜰인가?
쪽이겠지.
쪽인 것 같아요. Scav일 수도.
아니야, 발소리 들렸는데? 올라왔다.
소리. 죽었어요? <laughs>
<laughs> You fucking weak!
이게 국방 한국의 유력이다 이 새끼.
어, 올라온 거.
적.
확인.
아, 알렉산드리아 뺏겼네. 씨.
몇 층에서 올랐어요?
중계. 도와줘요.
네, 중에 가요. 저 어디?
음.
저 기역자?
컷!
아, 삼 층이시구나.
네.
아. 앞에.
확인.
후문 쪽 앞에. 가요, 저쪽. 왔어요. 후문에도 있고.
네, 봤어요.
아, 내 앞에.
봤어, 봤어.
네. 저 죽었어요?
네.
두 마리예요. 그냥 빠지실 거면 빠지셔도 돼요.
네.
구덩이 제 시체 먹는 중이에요. 섬광맛을 못 보여줬네. 씨. 형님 같이 하실 거임?
피해서 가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잡았다, 씨발.
저는 북미 못 가요, 이제.
홍콩 갈 거야?
아, 씨. 팀, 팀이었네.